병의 90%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아파서 못 걷는 것이 아니라 걷지 않아서 아픈 것이다. 의사들은 절대 알려주지 않는 하루 1시간 걷기의 비밀. 걷지 않는 현대인은 늘 아프다. 30년간 수많은 환자를 만난 가정의학 전문의의 건강 노하우. 당뇨병, 고혈압 같은 생활습관병부터 치매, 우울증, 불면증, 변비, 아토피성 피부염까지 낫고 싶다면 지금 당장 걸어라. 최근 연구에서 적절한 운동이 습관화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NK세포라는 내추럴 킬러세 면역세포가 활성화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NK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만을 직접 파괴하는 든든한 아군이다. 인생을 바꾸는 걷기의 효과 7가지. 1. 돈이 들지 않는다. 2. 후유증이 없다. 3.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4. 면역력을 높여 약을 끊게 만든다. 5. 세로토닌 분비로 통증이 줄어든다. 6. 뇌의 산소를 고루 공급해 머리가 좋아진다. 7. 근력이 강화돼 요통이 사라진다.